안녕하세요. 저는 육미옥자매 배우자 배상준입니다. 전형적인 기복신앙인 불교를 믿는 집안에서 성장했지만 평소에 종교에는 큰 관심이 없이 생활하였습니다. 다만 나의 정체성, 즉 나는 어디서 왔고 결국 죽을 텐데 죽은 후에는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생각을 간혹 했으나 어디서도 만족할 만한 것을 찾지 못한 채 그냥 무시하고 넘어갔습니다. 젊은 시절 저의 잘못으로 아내와 헤어져 살게 되었는데 2년 전쯤 이제는 용서할 테니 딸아이와 함께 우리 가족을 다시 정상으로 만들자는 아내의 제안에 제가 동의하였습니다. 미안한 마음에 뭐든지 원하는 걸 들어주고 싶다고 하자 아내는 함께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하고 성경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아내의 추천으로 매일 두세 시간을 성경 특강 듣고 성경 읽기를 하였는데 먼저 천지창조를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사실만 믿게 된다면 그 다음 모든 성경 내용은 모두가 사실이라고 믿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진화론의 오류와 기타 증거들을 보더라도 천지창조는 유일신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작품이라고 결론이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남겨놓으신 성경의 모든 것이 사실로 믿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보내신 창조주라는 것을 알고 나니 더 이상 예전처럼 살아선 안 되겠다는 마음이 들고 하나님 앞에 이 세상 누구보다도 제일 죄 많은 죄인이라는 사실 때문에 마음이 몹시 무거웠습니다. 그 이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써 나의 죄를 대속하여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그동안 억눌려왔던 죄의 짐이 단숨에 내려가고 내 모든 죄가 용서받았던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성경 구절 중에 마음에 와닿는 것으로는 많은 구절이 있지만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입니다.
이는 내 행위에 달려있지 않고 오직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사실을 믿는 것만으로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이 내게 주신 가장 큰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생각에 이 구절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사실 내 행위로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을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죄를 지은 저를 용서하시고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저를 구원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어 기쁜 마음으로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고 친구들에게도 이야기하였는데 평소에 나를 봤을 때 기적 같은 일이라고 놀리면서도 축하를 해 주었습니다. 구원을 받고 나니 바로 돌아가신 부모님이 지옥에 계신다는 그 사실에 마음이 아프고 제가 조금이라도 일찍 하나님을 알았다면 하는 아쉬움으로 한동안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형제들과 친구들에게 이러한 중대한 사실을 진심으로 다해서 알려주고 설득하려고 마음먹었고 시도도 일단 했습니다. 현재까지 한번 했는데 그건 아직까지 이제 받아들이지는 않더라고요. 실패했지만 다만 기회 있을 때마다 전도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매일 1시간 정도 성경 공부도 하고 기도도 하면서 생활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더 성경 공부하여 하나님을 자세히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